좋은 소식이 경치하에 한 번밖에 없었죠.
뭐 있었죠?
음?
그 후쿠시마산 먹는다고.
난 그게 좀 걱정이 돼요.
<laughs> 왜, 왜, 왜?
진, 진짜 후쿠시마산을 쳐먹이면 좋겠는데 이것들이 밑장 빼기를 할 것 같아.
어.
그러니까.
밑장 빼기?
음.
음.
음,
우리나라, 우리나라 식재료를 갖다가 요리를 해서 주고 이거 후쿠시마산입니다 라고 사기치지 않을까.
네. 음,
그럴 가능성이 있겠죠.
그리고, 그리고 사전에
그리고 어.
네.
에, 그 보좌관이나 <laughs> 중요 비서관들한테
음.
음, 음,
알린 거죠. 사실 이거 후쿠산, 후쿠시마산 아니에요. 안, 네, 드셔도 돼요.
드셔도 됩니다.
안전한 한국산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오늘 뭐 와이티엔 뉴스킹에 국민의힘 의원 최형두 의원이 나와가지고 어, 왜 그러세요?
어머, 어머, 코로나 아니죠?
뭐죠?
코로나?
쉬세요.
어.
여러분 아직도 코로나가 만 구천 명입니다.
<laughs> 너무 무서워.
어쨌든 어, 최형두 국민의힘 의원이 나와가지고 오늘 이런 말 했습니다. 후쿠시마산 식재료? 바이든이 뭐가 아쉬워서 먹겠나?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laughs> 그러면 그러면 우리는 먹어도 돼?
길가 빤히 보이는 거지. 그러게.
이런 씨.
아쉬워서 먹겠죠.
아, 우리는 아쉬우니까.
우리는 아쉽다.
<laughs> 네.
이직들은 아쉬워서. 어, 이직들은
그래서 지금 이제 에, 윤석열이, 윤석열이 빨리 미국에, 아, 이제 일본에 가고 싶어서 개막을 했잖아요.
음, 네, G7.
네, G7 개막을 했고 사실상 어제부터 바이든은 일본에 가갖고 지금 기시다의 이제 뽕을 뽑고 있습니다.
음,
오늘 공식적인 개막식이 있는데 아직까지 출발했다는 뉴스가 없네요.
아직 쳐 자고 있나 보지.
그거보다도 아, 기시다가 정식 초청 멤버로서 인정을 안 한 거예요.
아닌가?
그 무슨 얘기냐? 베트남, 호주, 인도는 가 있거든요.
음,
유일하게 못 가 있는 사람이 현재 윤석열인 겁니다.
음,
다른 사람들은 다 제 날짜에 갔어요.
음,
어저께 우리나라 왔던 카나다 총리도 음. 윤석열이 사타구니 보고 가갖고 지금 현지에 있습니다. 근데 윤석열이 아직도 출발했다는 얘기가 없는 거거든요. 즉 오프닝, 이 개막 오프닝, 오프닝 때부터 사진 안 찍어주는 거죠.
그렇군요.
음,
네?
참 못됐다. 뽑아먹을 거 이렇게 쪽쪽 뽑아놔 놓고.
그렇죠.
야.
그래서 윤석열은 왜 아직도 날 안 부르지? 라고 걱정을 하고 있, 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만, 제가 보기엔 오늘 오후 늦게나 가가지고 음.
음,
만찬에, 만찬에 각설이처럼 어, 어, 부르지도 않았는데 와갖고 만찬에 참여해, 참여해 있는 이런 모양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경은 그렇게 생각하겠지. 역시 나의 진가를 알아. 술 마실 때 나를 부르는 거지.
근데 중요한 건 <clears throat> 개막식이나 폐막식 때
음,
음,
정상들이 기념사진을 찍는단 말이에요.
아유, 그거는 얘는 그거 몰라.
거기 못 끼면
응.
음.
초, 초대받은 의미가 없는 거야.
그건, 그건 우린 다 아는데 경은 몰라.
술 마시러 가기 때문에.
술만 마시면 되는 거죠?
어, 술 마시러 가기 때문에.
그래서 거기 가가지고 기껏 한다는 소리가, 어? 앞으로 대만 문제 생기면, 힘에, 힘에 의한 진영 변화 생기면 내가 앞장서겠습니다.
음.
이 얘기를 한다고?
그 얘기 하러 가는 거잖아요. 그 얘기 하는 거, 어.
그러니까 그 연설을 왜 거기 가서 오프닝 사진도 못 찍은 지가 하겠다고.
음.
그걸 도맡아서 거길 가냐고. 이 진짜 웃기는 일이에요. 이런 푸대접이 없습니다. 지 세븐에도.
푸대접인지를 모른다니까요.
융숭한 대접인 줄 안다니까.
아,
그리고 기레기들이 융숭한 대접이라고 써줄 거예요.
어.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보기엔 겸상 못할 것 같아요. 만찬장에서 못 먹고
겸상 못하잖아. 그럼 기레기들 뭐라고 써주게? 허, 특별 좌석을 마련해 주셨다.
특별히 대접받았다고.
어.
음.
이렇게 쓰겠지.
음.
혼밥 아니고?
각설이한테, 각설이한테 찬밥 내주는 걸 보고 우리 나 따로 상 받았다?
<laughs> 어.
<laughs>
스페셜로 받았다? 이러는 거죠.
그치? 개다리 소반에다가 그냥 몇 개 얹어줬는데 세상에 특별히 배려해서
음.
특별히 배려해서 후쿠시마산으로 싹 다 상을 차려주셨다.
따로 상을 차려주셨다고. 응.
어, 그리고 미디어 센터에도 이 뭐 복숭아 주스나 뭐 천연 탄산수, 일본 과자 마마도 오루, 그 다음에 뭐, 뭐, 뭐 양갱 뭐 이런 거 뭐 다 낸대요.
아우,
음.
그러니까 어, 기레기들 다 마시고
탄산수 먹고 싶다. 우리 탄산 음료 있나요?
음.
오시길.
<laughs>
그래서 일본 입장에서는 지 세븐의 아시아 국가는 일본 이상은 있어서는 일본 외에 다른 국가는 허용이 안 된다라고 하는 정말 싸가지 없는 생각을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경이 기념사진에라도 찍히는 것 자체를 일본이 빼버린 거예요. 근데 좀 있으면 가겠죠.
음.
음.
문제는 가갖고 제, 음.
마음 같아서는 사실 어제 오일팔 왜 늦게 얘기한 줄 아세요? 본인이 갈 수 있거든.
아, 하루 먼저 갈 수도 있다.
그 전에. 응, 가가지고 온갖 당연하지.
어, 전야제부터 뭔가 대접받고 싶었겠지.
음.
당연하지. 그래서 야, 형님이 언제 부를지 몰라.
음.
야, 일정 잡지 마. 일정 잡지 마. 국내 일정 잡지 마. 아무리 기다려도 안 와.
근데 아무리 기다려 연락 안 오니까 야, 광주 표정 하나 좀 봐라.
응.
뭐 이렇게 된 거. 어, 아무튼 그것도 충분히 논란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아 근데 어,
네.
지금 이제 기시다가 불러서 가는 건 뭐냐면 한미일 정상회담을 한다 뭐 이런 얘기예요.
음,
음.
뭐 우리 언론에 보면 거기 가갖고 뭐 인도나 베트남 이런, 이런 데도 만난다고 하는데 쉽게 말해서 걔네들도 지 세븐 아니라 그냥 불려온 옵저버들이거든요.
그죠.
음.
근데 걔들은 정식으로 초대받아서 와서 뭐 온 거고 우리는 그냥 가는 거야.
음.
그냥 가는 거. 그래서 내가 보기엔 오늘도 못 갈 수도 있어요.
음.
어?
즉 G seven, 그러니까 그 일, 바이든하고
에이.
네.
만나기로 한 원래 이십일 일 날 예정이 돼 있거든요.
한일 정상회담 또 한미일 회담까지.
예, 한, 한미일 정상회담이 이십일 일 날 예정이 돼 있으니까
음.
응.
오늘도 못 가고 이십 일도 못 가고 내일도 못 가고 이십일 일 날 새벽에
이십일 일. 그렇죠. 마지막 날.
당일날.
급하게 가는 거죠.
어.
그 전에 가면, 아니 그 전에 이제 쪽팔려서 지가 가면
당일치기 하고 와.
음.
지가 개인적으로 호텔 얻어갖고 이틀 동안 대기 타야 되는 거야.
음.
무슨 사신이 불러줄 때까지 대기 탈 때까지.
아, 왜?
음.
혼밥해야지 너도 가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 공식 일정으로 지금 우리나라가 일본하고 연결돼 있는 이십일 일 전까지 사실상 G seven 안에서 윤석열을 보기는 힘들 것 같다는 거죠.
어.
그래서 오늘 못 나가면 제 예상이 맞는 거고요.
음.
나간다고 하더라도 오늘 저녁부터 내일까지 누굴 만나느냐. 이게, 이게 진짜로 중요하다는 거죠.
공식 일정이 없다는 거지. 음.
음.
여기 이제 포인트 하나가 더 있습니다. 원래 이십일 일 날, 에, 한, 이제 한일 정상회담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한미일 정상회담을 한다라고 원래 스케줄이 잡혀 있었어요.
네.
네.
근데 바이든이 이 스케줄을 깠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바이든이 부채 한도 협상이 지금 이 차까지 결렬이 됐어요.
음.
음. 그래서 어, 이십이 일부터 다시 부채 한도 협상에 관한 테이블에 앉기 위해서 이십일 일 날 귀국한다라고 스케줄을 조정을 했습니다.
원래 호주까지 가려고 했는데 그거
음.
네.
취소했어요.
취소하고 아예 이십일 일 날 간다. 이십이 일부터 나는 이 한도 협상은 이렇게 된 거란 말이야.
음.
그래서 이, 원래 이십일 일 날 회의를 하려고 했던 이 일정을 대폭 줄여야 되는 거예요.
음.
왜냐면 이십이 일 날 회의를 정상적으로 가서 진행을 하려면 최소한 이십일 일 날 여덟, 열두 시 전에는 가야 될 거 아닙니까?
네.
근데 일본에서 미국까지 날아가는데 걸리는 시간이 열한 시간이 좀 넘게 걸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바이든이 밤새고 이십이 일 날 새벽에 가갖고 회의할 거 아니면 또 통상적, 통상적인 경호나 정상적인 비행 시간이나 이런 걸 생각해보면 내가 보기에 열 시 이전에 일본에서 떠야 돼요. 더구나 도쿄도 아니고 히로시마잖아.
음.
그래서 열 시 이전에 조찬 회동 뭐 이런 형태가 아니면은 정상적인 회의를 할 수가 없다는 거지.
음.
한미일 회담 자체가 미국이 먼저 갈 거니까. 음. 그래서 결국 급하게 시간을 쪼개가지고 어? 형님 가기 전에 잠깐만 있어봐. 얘, 얘하고 지금 우리 문서에 서명해야 돼.
음. 음.
한미일, 한미일 군사, 군사 동맹 관련해갖고 이거 업그레이드 시키는 문제 얘기해야 되니까 얘 꼭 만나보고 가야 된다니까? 라고 음. 하는데, 어, 거기에 대해서는 미국의, 미국 측에서 입장을 내놨어요, 이미. 음. 뭐라고 내놨냐면, 핵을 포함해서 일본이 위험해질 경우에 미국이 안보적으로 도와줄 거다. 쉽게 말해서 은유적으로 너 지금 한국 갖고 있는 종이핵 문서에 우리도 문서 올려주세요. 이름 올려주세요. 그거 안 해준다라는 거를 이미 발표를 해놓고 있는 거야. 바이든이 가기 전에. 음. 그래서 어, 기시다가 그렇게 원하던 어, 한미일 간의 핵 우산, 그러니까 종이핵이죠.
음.
핵을 가진 듯한 마음으로 느낌 같은 느낌으로 가질 수 있는 그 문서를 확대해달라라는 음.
느낌, 느낌, 느낌.
거는 불가능한 걸로 이미 결론이 났단 말이야. 그런 입장에서 보면 바이든은 굳이 일주일 전에 와가지고 일요일 날 와갖고 석열이한테 얘기하고 이렇게 잡아놓은 게 별 의미가 없는 거예요. 바이든한테 이걸 못 받아내게 생겼거든. 음. 그렇기 때문에 찬밥이 될 가능성은 더더욱 커지고 있다는 거죠.
사실은 찬밥은 맞죠, 우리가. 시작부터 찬밥인데.
아니, 이미 개막식에 가서 사진 못 찍었잖아.
어. 근데 뭐 오늘 간다고 하니까 뭐 가겠죠. 가서
아니, 아직까지 갔다는 소식 없다니까. 저긴 개막을 했는데.
아, 대통령실에서 일단 오늘 히로시마에서 원폭 피해 동포들 면담한다고 밝혔어요.
기사. 음.
그러니까 뜬금없이 원폭 피해 동포들이 있는 데 가갖고 거기 가갖고 위령탑 가갖고 둘이 기념사진 찍는다는 거 아니야.
어.
원래 히로시마, 히로시마가 기시다 고향이에요. 자기 지역 선거구라고.
음.
거기에서 지금 늘 문제되는 게 원폭 피해자 관련된 뭐, 어, 미국의 사과라든지 뭐 이런, 이런 부분에 있는 그 민감한 부분이라서 바이든한테도 그 요청했다는 거야. 음. 위령탑 한번 가자고. 근데 바이든 쌩 깠죠? 내가 거긴 못 가. 거기에 대해서 언급 없어.
음.
이렇게 얘기한 거고, 그 상황에서 윤석열을 데리고 갖고 거기, 거기에 가서 악수하면서 사진 찍겠다는 건 뭐냐고. 히로시마 당시에 핵폭탄이 떨어졌을 때 우리나라 교민들이 삼만 명이 있었어요. 거기. 최소 삼만 명. 음. 거기 징병이라든지 뭐 징용, 징용 같은 경우를 해갖고 거기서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피해자들에 대한 아무런 후속 조치를 안 해주고 있는 게 일본이거든. 음. 그 문제를 또 덮어버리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따지면.
그러니까 우리나라 대통령 가서 뭘 얘기를 할 수 있지? 가서?
거기 가서 아 우리 그 당시에 우리 선조들 중에 여기 강제노역 왔던 분들이 피해 본 거에 대해서 유감으로 생각한다. 사실 이런 얘기를 해줘야 되거든.
그러니까 일본이 강제노역만 안 했어도 우리 국민들이 피해를 안 받았을 텐데.
그렇지. 왜 거기 히로시마에 삼만 명, 오만 명 가까운 숫자들이 그리로 갔겠냐고.
아니, 그때 왜 그렇게 많이들 일하러 오셨나 봐요.
어.
아, 그 당시에도 참 한일 간의 이 관계가 좋았죠.
아주 교류가 돈독했던 시, 도시죠.
그러니까, 아이고,
뭐 요딴 소리 할 거예요. 또 생각이 역사의식이라고는 아예 없는 놈이니까.
백 퍼센트입니다.
사실은 일본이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지만 그 핵폭탄 맞은 거는 맞지. 그래서 많이 피해를 입었지. 근데 그 전에 뭘 했어? 일본이 먼저 가미가제 해가지고 전쟁 일으킨 거 아니야? 미국 본토 침략한 게, 어?
진주만 쳤죠. 어.
일본 아니에요. 전쟁을 먼저 시작한 게 일본이고 거기에서 핵으로 쳐맞은 게 일본인데 어디 코스프레를, 피해자 코스프레를 해? 에라이 씨.
맞아보니 따뜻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다시 군국주의 국가를 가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핵을 못 가지니까 그 핵에 대한 어? 말하자면 어, 운영권을 어떻게든 받고 싶어가지고 미국한테 자꾸 그걸 요구하는데 미국이 우리는 믿고 줘.
음.
우리는 배신 안 때린다고 생각하니까 어?
근데 뼛속까지 일본은 못 믿어요.
일본은 절대 못 믿죠.
본토를 한번 공격했던 나라를 믿을 수 있을까요? 저는 못 믿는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일본에
우리가 일본 한일 관계를 정상화시킬 수 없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 영토에 대한 유린을 했던 나라고 그, 그 전력이 있던 나라에다가 그럼요.
그리고 반성도 안 하잖아.
음.
게다가 호시탐탐 계속해서 우리 영토를 노리고 있는 나라인데 우리가 어떻게 그 나라를 믿습니까?
그러니까 미국이 일본한테 하는 태도, 즉 어, 미국이 일본을 개항시켰고 근대화를 이뤄줬고 어, 미국을 미국의 미국의 지원을 통해 가지고 사실상 뭐 미국과 유태인 영국의 지원을 통해 갖고 한반도를 병탄했고 러시아와 청일전 러시아와 중국과 대륙 전쟁을 벌이는 데 있어서 자본과 무기와 전술들을 제공한 게 미국과 영국이기 때문에 사실상 일본은 이용당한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게 조금 지들이 이기니까 지들 힘인 줄 알고 거기다가 이제 전 세계를 상대로 히틀러랑 손잡고 세계 정복을 해보겠다고 날뛰다가 핵을 쳐맞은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미국이 일본을 보는 태도는 딱 그런 시각 안에 있는 거예요. 근데 웃기는 이 새끼들이 똑같은 시각으로 우리나라를 보려고 하는 거야.
음.
응? 뭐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이번 G7에 관련된 에, 윤석열, 윤석열과 대통령실의 과대망상에 가까운 스케줄은 전부 다 날아간 거나 마찬가지라고 봐집니다. 즉 아까도 얘기했지만 본회의장에는 입장도 못 해본 상황에서 끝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음.
아니 근데 일정이 다 다르네?
다 달라요 지금.
뭐 호주, 베트남을 오늘 만난다고 했는데 또 다른 데는, 근데 다른 데는 또 없고 뭐 하여튼 <laughs>
뭐 밤늦게 만날 수도 있겠지. 근데 이게 원래 어저께 갔으면 오늘 만난다니까.
한미일도 있는 데도 있고 없는 데도 있고 뭐 다 이래. 왜 이래?
즉 미국이 원래 G seven 안 간다 그랬어요. 북한반도 협상 때 바이든이
음.
어.
일주일 전에.
그러니까 일본이 사정을 하고 매달렸어.
안 갈 수도 있다 했지.
일, 어, 일단은 한번 와보셔야 될 거 아닙니까?
음.
라고 하니까 대신 나 좀 일찍 땡겨올게. 아, 피곤해.
음.
그리고 이십일일 날 있는 일정을 빼버린 거야.
음.
문제는 일본이 바, 윤석열을 불러다가 이십일일 날 이전에 이십일 날 쓰기 위해서는 정식 옵저버로 불러갖고 이 그룹 안에 넣어놔야 되는데 애초에 일본은 그럴 마음이 없었단 말이야. 이십일일 날 끝내놓고 그 다음에 불러서 한미일 협상을 하려고 한 거였단 말이지. 근데 그 시간이 안 맞게 된 거야.
음.
결국 바이든을 만난다고 하더라도 끝, 이 폐막식이 끝나고 난 상황에서 어, 말하자면 곁다리로 지나가다 어이구 윤씨 이리 지나가던 참에 인사 좀 하고 가.
음. 스치듯.
스치듯 만나는, 네, 정상회담이 아닌 정상방담과 같은 우리 많이 봤죠? 회담 아닌 뭐 방담도 있었고요. 만남도 있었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아마 그런 유의 만남 이외에는 그것도 좀 스케줄 맞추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현재로서는.
뭐 만나면 또 만나는 대로 또 뭐 줄줄 읽고 대충 읽고 뭐 굴욕만 당하고 뭐 끝나긴 하겠지만.
그래서 본회의나 폐막식도 아닌 상황에서 음. 전혀 지 세븐과 관계없는 데서 무슨 법의 지배니, 어, 힘에 의한 현상 변경 반대니 이런 개소리를 시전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거죠. 음. 그리고 이번 지 세븐에도 원래는, 원래는 아, 지금 러시아와 러시아 중국을 견제하기 위한 결의안 같은 것들을 준비를 한다라고 하는 원래 원칙적인 계획은 그게 있었어요. 음. 근데 그게 지금 중국의 반발로 인해 갖고 전부 다 날아간 거예요. 그래서 이번 지 세븐도 별다른 내용 없이 무슨 뭐 환경이니 나발이니 이런 이게 중국과 러시아에 대한 견제 내용을 쏙 빼버린 상태에서 알맹이 없는 지 세븐으로 끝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즉 히로시마에서 열렸다는 것 빼고는 아무것도 건질 수 없는 상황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래도 그럴 만한 게 지금 부채한도 협상이 안 되고 있잖아요. 어, 그 부채한도 협상도 최우선 과제이긴 하지만 그 부채한도 협상이 잘못된 경우를 상정했을 때 앞으로 미국 경제에 오는 충격을 막기 위해서 현재 에, 제이크 설리반하고 왕이가, 왕이가 그 오스트리아 빈에서 십일 일 날 여덟 시간 동안 면담을 했고요. 어, 토니 블링컨이 이달 안에 중국을 방문할 계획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십오일 날 디트로이트에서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회에서 어, 캐서린 타이 미국 무역 대표부하고 왕원타오 중국 상무부장, 이게 사실상 그 중국 재정을 다 담당하고 있는 사람이죠. 기재부 같은 거죠. 상무부장이 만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차하면 지금 미국이 이 부채 한도 협상 실패하면 유월 일일부터 미국채가 국가부도가 나거든요. 이자를 못 주게 돼요. 미국 채권에 대한 이자 지급이 안 돼요. 미국채는 매일 돌아오거든. 매일 바, 이 발행을 못하는 상태에서. 그래서 이런 부분을 막기 위한 사전 작업을 바이든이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아, 너무나 공화당이 쉽게 협상을 해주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트럼프는 절대 그럴 놈이 아니거든. 지금 있는 상황에서 곱게 바이든이 원하는 대로 해줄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지금 공화당 입장에서는. 왜 선거 일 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어, 다소 어, 한두 달 정도는 요걸로 민주당이 좀 골탕을 먹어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바이든이 너무 뻔뻔해요. 아무런 협상 조건 없이 이 천억 달러 정도 국가 예산을 깎아줄 테니까. 아니 씨 이조 달러가 넘는 그 적자를 내면서 천억 달러 정도 지불 예산을 깎아줄 테니까 부채 한도를 오조 달러를 늘려달라고 요구를 하고 있어요.
음.
트럼프한테, 공화당한테 오조 달러 요구했대요.
음.
지금 현재 있는 부채 한도가 삼십일조 사천억 달러입니다. 보통 통상적으로 요구를 할 때는 십 퍼센트 선, 그러니까 많아봐야 삼억 달러, 적으면 한, 아, 삼조 달러, 적으면 한 이조 달러 정도 늘려달라고 하는 게 그동안의 관례였거든요. 근데 무려 오조 달러를 늘려달라고 민주당이 요구를 했다는 거예요. 음. 절대 안 늘려주죠. 어? 그동안 쌓여있는 것도 엄청난데 그중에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운 거를 더 늘려달라고 하는 건데 누가 그거를 받아주겠어요? 트럼프가 미쳤어? 나중에 자기가 집권하면 그 부채 자기가 다 갚아야 되는데 얘, 얘 일 년 안에 오조 달러 쓰겠다는 얘기예요, 지금. 기존에 있는 예산 이외에 추가로. 그러면 이 어마어마한, 이 어마어마한 부채 협상이 지금 말일까지인데 지금 여기서, 여기서 지금, 어? 한가하게 일본 기시다 면 세워주려고 여기서 무슨 정신이 있겠냐고 지금. 혹시라도 트럼프가 뒤통수 칠까봐 중국에 돈 빌리려고 지금 국무장관부터 시작해갖고 뭐 상무부 대표부터 시작해갖고 전부 다 난리를 치면서 지금 말하자면 사채 빌릴 궁리를 하고 있는 게 지금 미국 경제인데, 저는 파격적인 양보를 하지 않는 이상 저는 절대 이거 타결 못 본다고 봐요. 이번.
디폴트라고요? 그럼 미국이?
그렇지. 순간적으로 디폴트가 나는 거지.
헐.
그래서 디폴트가 나야 그때 가서 이제 에, 그때 가서 어, 내어놓겠죠.
내어놓겠지.
어.
어, 어, 달라는 대로 다 해주겠죠.
바이든이.
뭐 선거법 개정법 개정부터 시작해갖고 이민법 관련된 거 뭐 이런 거 지들한테 지금 선거에 불리할 수 있는 거 여러 가지 규정들부터 시작해갖고 엄청난 보따리를 요구할 거예요. 오조 달러 어치는 해야 될 거 아니야.
이게 미국은 우리나라하고 달라요. 우리 생각에 우리는 한국은행이라는 중앙은행이 있지만 거기서 이제 돈을 찍어내잖아요. 미국은 연방준비제도라고 그래가지고 이거는 미국 정부의 중앙은행이 아니에요. 사기업이에요.
사기업이죠.
사기업이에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따라서 언제나 부도날 수 있죠.
그 이게 어떤 시스템이냐면 의회에서 야 그래 얼마 발행할 수 있게 꽝꽝꽝 해주면은 이제 그걸 들고 가가지고 저희 얼마 발행해 주세요 이러면은 되게 웃긴 게 연방준비제도에서 야 니들 지난번에 우리한테 빌린 돈 있지? 거기에 관련된 이자. 그러니까 어, 만약에 오 달러를 찍어낼 수 있다 합의를 했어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미국은 오 달러를 찍어낼 수 있지만 오 달러를 다 못 가지고 와요. 왜? 여기서 기존에 있던 부채에 대한 이자를 이 달러 또는 지금 아마 삼 달러 정도로 올랐을 거예요.
음.
음.
그거를 제하고 이 달러만 가져올 수 있는 시스템이에요.
그러니까 빚이 하도 많아갖고 새로 돈을 빌리면 절반이 선이자로 날아가는 구조야 지금.
빚이 너무 많아서. 응. 선이자가 아니고 기존에 내고 있는 이자.
그러니까 기존에,
음.
내고 있는 이자.
기존에 내고 있는 이자 갚느라고 이게 다 절반이 날아가는 구조예요.
네. 날아가는 거예요.
음.
우리나라도 매년 매년 그 백, 그 백억 불, 그러니까 십조 원 이상 가까운 돈들, 아니 아니 백조 원 가까운 돈들을 그 부, 저기 국채로 저기를 합니다. 발행을 해요. 그다음에 기존에 있는 돌아오는 국채들이 있고 거기에 대한 이자를 막아야 되기 때문에 원금 팔십 조, 이자 이십 조 뭐 이 정도 쳐가지고 백조 원 가까운 부채를 그냥 꾸준히 발행해왔거든요. 이제 문재인 정부 들어서 하도 기재부가 조여갖고 이게 많이 줄었어요.
음.
근데 올해는 이미 올해 부채 한도인 팔십칠조 원, 팔십오조 원 써버렸잖아, 일 분기 때. 그럼 지금 있는 상황에서는 추가 국채를 발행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된 거고, 그렇게 되면 올해 국채 발행량이 백조 원 플러스 백조 원, 한 이백조 원 가까운 수준으로 올라가지 않을까 그 걱정도 하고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야 미국 좋겠다 기축통화에서 그냥 달러 찍어내기만 하면 되는 거야. 못 찍어내요.
마음대로 찍어낼 수가 없어.
찍어낼 수가 없어요.
아니 그러면 그냥 위조 지폐범이지 그렇게 되면 은행이 아니고.
예. 그렇지. 못 찍어내요. 예, 못 찍어냅니다.
그래서 법에서 지정한 만큼만 찍어내게 돼 있는 건데
심지어 그게 다 빚이에요. 그러니까 빚이라니까요. <laughs> 미국 정부의 빚. 예.
그,
사경원이야, 사경원 지금 부채만.
일본 총리실 트위터가 있는데 여기 보니까 뭐 영국 수낵 총리 와서 사진 찍고 있고, 그다음에 바이든, 기시다 사진 찍었고요.
음. 이,
뭐 같이 회담한 거 요런 거 사진 찍고 있는데 뭐 없어.
음.
다른 나라는 없고 여기는 또 음.
저 뒤에 앉은 국가들은 업적보겠죠?
여기 이탈리아, 이탈리아랑 뭐 회담하는 거 기시다 하고
음.
그러니까 저걸 얼마나 찍고 싶겠어, 교문.
그러니까.
이런 거 교, 교이 찍어야 되는 건데 우리
<laughs>
아직 가지도 못하고.
언론이 다 지금 이렇게 해야 되는 건데
음. 아무것도 못 찍어내고 있으니까.
간,
아직까지 들어오세요라는 신호도 못 받은 거야.
음.
갔나 안 갔나 뭐 그것도 모르겠어.
이거 한 시간이면 가요. 히로시마는 가까워서.
가깝죠. 음.
어,
근데 갔다는 얘기를 못 하고 있는 거라니까.
지금 계속 스탠바이. 야, 아직 연락 안 왔냐? 나 언제 들어오려냐? 어? 어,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야, 그냥 내가 그냥 들어가면 안 되냐? 어, 그러면 저기 대한항공 타고 가시. <laughs> 전용기 못 들어가는데요?
<laughs>
지금 이 상황인 거야. 개 쪽팔린 거야, 지금.
그냥 그치. 마음대로 갈 수가 없는 게 고- 어쨌든 우리 공군기 타고 가려면 그쪽에서 허가가 떨어져야지 들어가잖아요.
음. 아니, 언제 초대받았다고.
어 일부러 안 해주나?
어? 대통령실이 초대받았다고. 그 난리 다치고. 무슨 기조연설 할 것 같이 그 난리 다치더니. 뭐야, 지금?
그러네. 뭐지? 갔다는 소식도 없고. 가면 분명히 또 사진 나와서 뭐 김, 김명신이 뭘 입었는지 뭐 이런 거 뉴스 나올 텐데.
음, 기다려.
무슨 색깔 입고 나갈지 겁나 기대되지 않아요?
어,
이번에?
액세서리 뭐 했는지 완판됐을 텐데.
어, 우리 맞춰보자. 무슨 색깔? 아니, 원래 일본이 좋아하는 색깔은 오렌지 색깔이래요.
시뻘건 색깔
음.
그래요?
아닐까요, 이번에는?
빨간색?
일 번이라고?
그 왜, 전 제가 알기로는 일본인들이 좋아하는 색깔이 오렌지 색깔이어서 그래서 카라가, 걸그룹 카라가 처음에 일본 진출할 때 오렌지 색깔 의상을 입고 해가지고.
아, 카라처럼 멜빵 바지 입고 가나요, 그러면?
음.
아니야, 아니야.
라라라라라 이거 가나요?
헐.
네.
에이.
아니야, 예, 그건 아니고 그래서 만약 아 그래 그런 센스가 없지 참.
아, 근데 찾아간다는 것도 웃긴 거예요.
그냥 본인이 입고 싶은 거. 음.
찾아간다는 것도.
음.
아, 본인 입고 싶은 거.
입고 싶은 거. 이번에는 무슨 색깔 이런 거.
어, 지 때깔로 입겠지 뭐.
음.
어, 어.
그러겠죠.
자.